자, 지금 줄능입니다. 줄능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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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 자, 근데 또 어린 게 지금 덤입니다. 덤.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게 올능인데 여기까지 났네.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자, 요거는 한 이, 삼 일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발 조심하고 일단은 낙엽으로 잘 덮어 놓으세요. 네, 여기서 노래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노래기. 노래기 들어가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능이는. 여기 보세요. 자, 벌써 날씨가 뜨거운 데다가 노래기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오, 여기 봐봐, 여기도.
어디?
형, 이거 잘라 버릴까, 이거는?
어, 잘라, 잘라 또 그래? 자, 이야, 이거 줄릉이, 줄릉이, 줄릉이.
여기, 여기. 여기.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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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끝나버립니다.
여기, 여기, 여기. 난리다, 난리.
응? 해보십시오, 여기.
여기.
우, 우, 우,
여기. 여기. 여기도 있어요, 형. 여기, 여기도.
우, 난리네, 난리, 난리, 난리.
이게,
이거는 타다가 지금 도태됐어요, 도태.
이게 이어졌어.
이렇게. 야, 이게 기찻길입니다, 기찻길. 이렇게, 이렇게.
이어졌어, 이어졌어.
야, 근데 가져갈 수가 없다는 거.
이거 봐, 이어졌잖아, 이렇게.
아쉽답니다, 이게. 자, 한 이, 삼 일 정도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와, 기찻길이네, 기찻길. 기가 막힙니다. 자, 큰 거만 따십시오, 큰 거만. 자, 계속 수색해서.
형, 여기 다 썩었어요.
벌써 노래기 들어갔어.
저,
자, 영상 계속 한번 찍어보고요.
칼로 밑에만 딱. 하고 밟으니까.
좋은 소식 빨리빨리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거 아깝다.
노랭이가 엄청 많아.
노래기, 야, 좀 덮어놔라, 성일아. 좀 덮어놔. 자, 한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